이태원 쪽 개인적인 생각 좀 이야기해주세요. 어떤 생각? 이태원 좋죠. 글로벌 하잖아. 난 솔직히 예전에 클럽 놀러 다닐 땐 강남, 이태원, 홍대 따지자면 난 이태원이 제일 재밌었어요. 강남 클럽은 솔직히 옥타곤. 옛날에 홀릭 자주 다녔는데 강남은 뭔가 클럽은 되게 고급스럽거든요. 돈 많은 사람들도 많지. 근데 그거를 막 이렇게 좀 과시하려는 느낌? 그런 사람들이 좀 많았어. 그리고 홍대 클럽은 클럽 자체가 되게 어두컴컴하고 수목고 이빠이 나오고 여기가 뭐 방역소인지 더러워 일단 클럽이. 아, 물론 뭐 홍대 클럽도 깨끗하고 쾌적한 클럽이 있겠죠. 그런데 잘난 척 하는 친구들이 많지. 자기가 이 정도라는 걸 막 과시해. 나는 이 클럽 많이 와봤어. 막 이런 느낌 있잖아. 막 되게 근자감에 빠진 느낌. 그런 느낌이 많아. 이태원도 클럽이 깨끗하진 않아. 이태원 클럽도 쾌적한 클럽이 있을 거야. 근데 이태원 클럽도 좀 지저분해. 근데 수목은 홍대보다 아주 많이 적게 나와요. 그리고 분위기 자체가 되게 자유로워. 과시하려는 이런 게 없어. 그런 게 좀 다른 것 같아. 한마디로 클럽만 따지자면 강남은 고급스럽고 홍대는 더럽고 이태원은 자유롭고. 제가 얘기하는 건 모든 클럽이 그렇다는 게 아니라 좋은 클럽 분명히 있습니다. 제가 가본 느낌이야. 생각이 다 다르겠지만 저는 그렇습니다. 비흡연 클럽 찬성입니다. 이태원 쪽은 비흡연 클럽이 많아서 좋아요. 그거는 내가 봤을 때 물론 뭐 클럽 문화의 쾌적함을 위해서 일부러 비흡연을 했으면 그건 아주 좋은 클럽인데 누가 봐도 1종인데 이거를 2종으로 신고를 하는 거지. 2종은 담배 안에서 못 피잖아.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비흡연 클럽이 생길 수도 있고.